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아의 플래그십 럭셔리 세단 K nine 이천이십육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는 기아가 럭셔리 자동차 시장에서 얼마나 큰 야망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K nine은 남다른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자랑하며 럭셔리 세단 시장에서 독일 브랜드들과 당당히 경쟁하고 있죠. 자, 그럼 지금부터 K nine 이천이십육의 매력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K nine 이천이십육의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이 차는 기아의 시그니처 디자인 요소인 tiger nose 그릴을 한층 더 세련되게 재해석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 nine은 기존의 V자형 패턴 대신 수평 슬래시로 구성된 새로운 그릴을 채택해 더욱 현대적이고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이 그릴은 백칠십육 개의 다이아몬드 셀 패턴으로 장식되어 있어 빛에 따라 반짝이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아냅니다. 전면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로 설계되었으며 아치형 아이언맨의 갑옷을 연상시키는 독특한 엘이디 패턴이 적용되어 밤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뽐냅니다. 차체 측면은 길게 뻗은 후드와 짧은 리어 데크로 균형 잡힌 실루엣을 완성했으며 크롬 장식이 적절히 배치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후면은 fluid 엘이디 tail lamp가 트렁크를 가로지르며 현대적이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하죠. 새로운 십구 인치 휠 디자인과 pebble gray 컬러 옵션은 이천이십육 년형 K nine의 외관을 한층 돋보이게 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K nine의 인테리어는 럭셔리 세단의 정의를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고급 나파 가죽과 우드 trim, 그리고 피아노 블랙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모리스 라크로아, 모리스 러크로이와 협업해 제작된 아날로그 시계는 대시보드 중앙에 자리잡아 클래식한 매력을 더하죠. 이천이십육 년형 K nine은 Martian Brown과 Misty Gray 같은 새로운 인테리어 테마를 추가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십이. 삼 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이고 선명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결성도 뛰어납니다. 운전석은 스무 방향 전동 조절 시트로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하고 뒷좌석은 열네 방향 조절과 통풍 기능까지 갖춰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덜어줍니다. 예순네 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는 실내 분위기를 원하는 대로 연출할 수 있게 해주죠. K nine 이천이십육의 엔진 라인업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기본적으로 삼 점 삼 리터 twin 터보 브이식스 엔진은 삼백육십오 마력을 뿜어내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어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이 엔진은 기아 스팅어와 공유되며 효율성과 성능의 균형을 잘 맞췄죠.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오 점 영 리터 지디아이 브이에잇 엔진이 사백십구 마력과 오백십 엔엠의 토크를 제공하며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을 선사합니다. 이 브이에잇 엔진은 특히 고속도로에서 여유로운 가속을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입니다. 또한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엔진도 선택 가능하며 최대 삼백십일 마력을 발휘해 일상 주행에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 나인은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옵션을 국내 시장에서 제공해 접지력을 강화했으며 이는 특히 눈길이나 빗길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안전 기능도 케이 나인 이천이십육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차선 유지 보조, Lane Following Assist, 엘에프에이, 와 고속도로 주행 보조, Highway Driving Assist, 에이치디에이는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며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후측방 경고 시스템, Blind Spot View Monitor, 비브이엠은 방향 지시등 작동 시 클러스터 화면에 후측방 영상을 띄워 차선 변경을 안전하게 만듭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비상제동, 그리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는 운전자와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계입니다. 또한 After Blow 기술은 에어컨 사용 후 발생하는 응결수를 건조시켜 실내의 불쾌한 냄새를 방지하는 세심한 배려를 보여줍니다. 승차감은 케이 나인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태에 따라 최적의 댐핑을 제공하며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특히 뒷좌석에서의 승차감은 럭셔리 세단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한국 시장에 특화된 사양으로 속도 방지턱이 많은 도로 환경에서도 안락함을 유지하도록 튜닝되었습니다. 하지만 운전석에서의 승차감은 다소 단단할 수 있다는 피드백이 있으니 이 점은 시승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케이 나인 이천이십육의 기술적 혁신도 주목할 만합니다. Head-up Display, 에이치유디는 운전 중 필요한 정보를 앞유리에 투사해 시선을 분산시키지 않습니다. 렉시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풍부한 사운드로 차 안을 콘서트홀처럼 만들어주죠.
무선 충전 패드, 삼 존 climate control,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조작 가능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승객 모두에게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기아는 케이 나인을 통해 럭셔리 세단이 단순히 이동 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제 케이 나인 이천이십육의 시장 포지셔닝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이 차는 메르세데스-벤츠 S클래스, 비엠더블유 십칠 시리즈, 아우디 에이 에잇 같은 독일 럭셔리 세단들과 경쟁합니다. 가격은 미국 시장 기준으로 약 오만 구천구백 달러부터 시작하며 경쟁 모델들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기아라는 브랜드의 인지도가 럭셔리 시장에서 아직은 약한 편이라 브랜드 프리미엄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는 다소 도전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이 나인은 뛰어난 품질과 풍부한 기본 사양으로 가성비 면에서 독보적입니다. 케이 나인 이천이십육은 특히 한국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기아는 케이 나인을 통해 owner-driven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한국의 도심 속 고급스러운 쇼룸, 살롱 드 케이 나인에서는 케이 나인의 다양한 컬러와 옵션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죽의 질감, wood trim의 마감, 그리고 사운드 시스템의 품질을 느껴보실 수 있죠. 하지만 실제 구매는 인근의 일반 기아 딜러에서 이루어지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연비는 케이 나인의 약점 중 하나로 꼽힙니다. 삼 점 삼 리터 브이 식스 모델의 경우 복합 연비가 약 이십일 엠피지, 약 팔 점 구 킬로미터 엘로 동급의 독일 럭셔리 세단에 비해 다소 낮은 편입니다. 특히 오 점 영 리터 브이 에잇 모델은 연비가 더 떨어지니 연료 효율성을 우선시하는 분들은 삼 점 삼 리터 브이 식스 모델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유에이이 시장 기준으로 오 점 영 리터 브이 에잇 모델은 백 킬로미터당 약 십일 리터의 연료를 소비하며 연간 주행거리 이만 오천 킬로미터를 가정했을 때 연료비가 상당히 들 수 있습니다. 케이 나인 이천이십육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커스터마이징 옵션입니다. 외장 컬러로는 Snow White Pearl, Lake Stone, Pandora Metal, Aurora Black Pearl 등 네 가지 색상이 제공되며 인테리어는 블랙, 베이지, 시에나 브라운 나파 가죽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특히 새로운 Pebble Gray와 Martian Brown 컬러는 이천이십육 년형만의 독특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이 모든 옵션은 운전자와 승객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죠. 마지막으로 K nine 이천이십육은 기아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이 집약된 모델입니다. 럭셔리 세단을 찾는 분들께 K nine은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경험을 제공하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하지만 북미 시장에서는 이천이십 년 단종된 이후 재출시 가능성이 낮아 한국과 중동, 일부 아시아 시장에서만 만나볼 수 있죠. 이 차의 가치를 제대로 느껴보고 싶다면 기아 딜러에서 시승을 예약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기아 K nine 이천이십육의 모든 것을 살펴봤습니다. 이 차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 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